자바함에 부처님께 파세나디 왕이 찾아왔는데 모습이 형편없었습니다. 어디서 오는데 피로한 모습이요? 왕은 부처님, 큰 부자 마하나마가 며칠 전에 죽었습니다. 그는 자식이 없어 조사하여 국고에 넣었습니다. 며칠 그 일로 피로합니다. 그가 그 정도로 부자입니까? 그는 창고에 백천억의 순금을 쌓아둔 큰 부자입니다. 그는 재산을 모으려고 평생 썩은 실의 기죽을 먹었고 베옷만을 입었습니다. 그러니 많은 재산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돈을 모으기만 하였지 쓸 줄은 몰랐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찾아오면 바로 문을 닫았습니다. 부모에게 인색할 정도이니 수행자에게 보시는 더 없었습니다. 구두쇠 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는 결코 훌륭한 재산가가 아니요. 그는 재물을 널리 활용하여 더 큰 이익을 거둘 줄 모르는 바보요. 비유하면 어떤 사람이 들판에 물을 가득 가두었는데 그 물을 마시거나 사용하지 않으니 그냥 말라서 사라지는 것과 같소. 재산이 있으면서 복을 짓지 못하였소. 재산을 모았다면 먼저 부모를 공양하고 가난한 이웃에게 나누어 준다면 현명한 사람이요. 비유하면 어떤 사람이 나무를 심어놓고 사람들을 쉬게 하는 것과 같소. 그는 사람들의 칭찬을 받게 될 것이고 그 공덕으로 천상에서 태어날 것이요. 돈은 이렇게 쓰려고 아끼고 모으는 것이요.